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한 아티스트가 무대 위에 오를 때마다 그 공간은 순식간에 특별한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관객들은 그 아티스트의 존재감에 의해 숨죽이며 그 순간을 기다리게 되죠. 그 중에서도 에녹은 그 어떤 아티스트와도 다른 독특한 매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트로트와 뮤지컬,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만의 예술적 접근 방식은 무대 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 나오는 감동은 단순히 음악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그가 지닌 예술적 열정과 진심에서 비롯된 깊은 울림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와 뮤지컬의 경계를 허문 예술적 도전. 에녹의 가장 큰 특징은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장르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자신의 예술적 색깔을 넓혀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면모는 물론 뮤지컬 배우로서의 역할에서도 그만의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인 현역가왕2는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경쟁을 벌이는 무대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더라도 에녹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고히 하며 각별한 무대 매너와 감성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무대의 에너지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에녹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가 전달하는 감정은 관객들로 하여금 그와 함께 느끼고 공감하게 만듭니다. 에녹, 뮤지컬 마타하리로 새로운 전환점 맞다. 에녹의 또 다른 중요한 활동은 바로 뮤지컬 마타하리입니다. 12월 5일 서울 LG 시그니처 홀에서 개막하는 이 뮤지컬은 에녹에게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가 맡은 역할은 단순히 뮤지컬에서 중요한 캐릭터일 뿐만 아니라 그의 예술적 역량을 한층 더 확장시키는 기회입니다. 에녹은 이 뮤지컬에서 그의 연기력과 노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마타하리는 예술적 가치와 대중적 인기를 동시에 잡으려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에녹의 참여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카리스마와 음악적 재능은 공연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고 감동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에녹이 맡은 캐릭터는 뮤지컬의 핵심을 이루는 중요한 인물로 그의 연기와 노래가 결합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녹의 참여는 뮤지컬에 대한 관심을 더욱 증대시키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낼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트로트와 뮤지컬 무대 두 마리 토끼를 잡다. 에녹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력뿐만 아니라 뮤지컬 배우로서도 그 존재감을 확고히 다지며 예술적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와 뮤지컬 두 장르에서 동시에 활발히 활동하면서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스타일을 구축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감수성과 강렬한 무대 매너는 두 장르에서 모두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으며, 이러한 그의 활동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 무대에서는 감동적인 가사와 함께 진심이 담긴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뮤지컬 무대에서는 그의 연기와 노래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에녹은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며 그만의 예술적 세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는 열렬한 팬덤이 형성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전국과 전 세계로 퍼지는 에녹의 영향력. 에녹의 인기와 영향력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그치지 않습니다. 일본을 비롯한 해외 팬들 또한 그의 활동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에녹은 점점 더 많은 국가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공연은 글로벌하게 퍼져나가고 있으며 이러한 국제적인 인기는 그의 경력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참여하는 프로그램이나 공연은 해외 팬들의 관심을 끌며 그가 가진 매력은 국경을 넘어 더욱 널리 퍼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과 공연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영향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서울, 대구, 부산, 광주 등지에서는 대형 전광판을 통해 에녹을 지지하는 메시지가 송출되고 있으며 전국 곳곳에서 그를 응원하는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광화문 코리아나 호텔, 파르나스 미디어 타워 등 대규모 광고판에서는 에녹을 향한 응원 메시지가 반복적으로 송출되며 그의 존재감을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광고 캠페인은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널리 알리는 중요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이 이끄는 에녹의 더 큰 도전. 에녹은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과 공연에서 얻은 성공을 통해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그가 계속해서 예술적 성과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그의 활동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다음 무대와 공연을 기대하며 그의 새로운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궁금증을 안고 있습니다.
에녹의 활동은 단순히 예술적인 성과를 넘어서 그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새로운 감동과 에너지를 전달하며 팬들에게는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 속에서 더욱 큰 감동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그만의 스타일과 매력을 펼쳐가며 그가 만든 예술적 순간들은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의 활동은 단순히 예술적인 경기에 그치지 않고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와 경험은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에녹, 계속해서 빛나는 아티스트로. 에녹의 활동은 단순히 무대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가 만들어가는 예술적 여정은 그가 속한 모든 분야에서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창의적이고 진지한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트로트와 뮤지컬, 그리고 다양한 장르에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국 음악 산업의 아이콘을 넘어 전 세계의 무대에서 빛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룬 모든 성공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녹은 앞으로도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 계속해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에녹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